아, 저희가 여기서 매주 과몰입을 하고 있는데요.
네.
두 사람도 되게 잘 됐으면 좋겠는데
뭔가 좀 상현 씨가 언젠가
우리 그 박 원장님께서
뭐 나고남, 영표남 뭐 이런 수식어가 붙었었는데 이제는 그 두 번째 데이트가 남아있죠. 과연 어떤 누나와 데이트를 할지 만나보시죠.
네. 엄청난 사람이라고. 아, 상원이 센스 좋아.
아, 센스 있어, 진짜.
이 조수석에 다른 어떤 여인이 앉았나 안 앉았나 대단한 일이죠.
아이고야. 그쵸. 그쵸.
좀 얘기를 좀 해줘.
아니 어떻게 될 것 같아?
저는 예은 씨.
오, 오케이. 한 표씩 나왔습니다. 저도 지원 씨요.
나만 예은 씨야?
씨에 비해서 뭐 피곤한 것도 있겠지만 약간
저는 오히려 지원 씨랑 있을 때는 상원 씨가 그냥 지원 씨 얘기를 조금 들어주다가 끝난 느낌?
들어줬어? 어, 그러네.
근데 예은 씨랑은 그런 것들을 할 수 있었다는 게 상원 씨한테는 또 다른 부분이지 않았을까?
자기 얘기 안 했다. 그러네요.
예. 그게 약간 무진이도 신경 쓰였어.
아까 그 약간 좀 그래. 아, 맞아, 맞아.
표정을 읽었어. 너무 웃긴다.
아니 저게
왜냐면 현준일 거라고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?
그것도 있고 한
약간 두 분이서 같이 호감 표현을 하니까 영경 씨 입장에서 되게 당황스러울 법한 게
처음 소연 씨가 이제 연하우스로 온 날 무진과 상현이 궁금하다고 했는데 말이야.
그래, 패션 뭐 이런 것도 관심사도 비슷하고.
근데 소연은 저 짧은 순간에 최선을 다했어. 저 어둠 속에서.
네. 이렇게 또 서로 반대가 만나서 어울리면은 아, 그거는 또 그거만큼
아, 그런 노래도 있잖아요. 반대가 끌리는 이유.
진짜 그렇게 또 끌릴 수도 있어.
만약 보니 씨처럼 나이를 모르고 만났는데
마음에.
왜냐면 거야.
그러니까
근데 걔 친구라고 생각을 해봐.
지영 씨 여기 잘 나왔다.
미치겠다, 진짜.
진짜 잘 나오신 것 같아. 이럴 때 아니면은 언제 내 모습을 봐.
어떻게 진짜.
언제 내 모습을 보냐고.
아니 나는 좋은데 정말
맞아요, 진짜로. 그리고 오히려 저는 단순한 사람이라고 느껴지기 때문에, 예, 그래서 오히려 맑은 거예요.
순수해.
이 머릿속으로 막 계산하고 복잡하지 않아.
맞아, 맞아.
그냥 제가 봤더니 <laughs> 소연 씨는 저랑 결이 같아요. 너무 귀엽잖아. 누구 얘기 들을 생각 없어.
대화가 하나도 섞이지 않고 다 각자 얘기만 하고 있어.
내 생각에는 말이야. 내가 생각해봐. 저 방 보일러 꺼야 돼. 아, 지금 좀 무서웠어.
약간 좀 싸늘했어.
방금. 아. 그게 되게 좀 이렇게 쑥스럽고 막 간질간질한 사람도 있어.
소연 씨가 앞에도 데이트가 어땠는지 물어보고 다 들었거든요? 근데 딱 둘이 있으니까?
근데 몰랐던 대화도 많이 했다고 이제 들었으니까 뭔가
네.
예스 입장에서는 자기는 이제 계속 상원 씨 좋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여자들끼리 좀 풀어야 될 것 같은데.
많이 엉키게 됐어,
그런가요?
예, 마음이 이렇게 엉켜서
지금.
두 사람 중에 한 명이 저런 상황이 온다면
당연히 말 안 해도 다 상관이 없는데 이제 내가 막
관심이 있을 수도 있잖아.
굳이 그거를 <clears throat> 보일 필요 없어요. 소연 씨의 저런 적극성 너무 좋아.
맞아요.
도 그렇게 하지 않았던 캐릭터긴 해, 소연이가.
맞아. 근데 솔직히 부담스럽게 안 하셔.
맞아.
아, 나 너무, 너무 깜짝 놀랐어, 지금. 무슨 막판에 이렇게 너무 무서워가지고 깜짝
와.
와.
놀랐네.
세다.
아니 진짜 뉘앙스에.
경쟁자가 없었으니까.
그렇지. 경쟁자는 없었지만 사실
그 고추냉이를 사온 거가 되게 컸다.
그렇지 않아요? 와사비를, 예.
아 설마 그거 하나에?
고추냉이를,
근데 그때 엄청 좋아하긴 했지. 상원 씨가 우리 상원 씨를 응원하죠. 했죠. 누내여에서 뭐 이렇게까지 중심 인물이 될 거라고, 화제의 인물이 될 거라고.
와, 진짜 주인공이 되셨어요, 갑자기.
아니 지금 누나들이 지금 우리 박 원장님 때문에 이렇게까지 누나들이 힘들어질 줄은 사실은
와, 진짜. 맞아요, 그러니까.
아 너무 웃겨.
죄송해요. 원장님 죄송해요. 몰랐어요.
그룹 데이트가 또 처음이잖아요.
너무 재밌겠다. 누나들하고 또 연하남들하고 사실 좀 약간 엉망이 됐잖아요. 그래서
진짜 재밌을 것 같아.
표정 봐, 지원 표정 봐.
안 돼!